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앞서 정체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아, 가스가 더 필요해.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여기 새로운 진화가 완성됐어.
명령을 내려라. 명령대로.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우리의 적은 테란이다. 군단이 듣고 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명령을 내려라. 알았다. 명령대로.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듣고 있다. 죽일
우리를 이끌 새 여왕이 태어났어. 변이 완료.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이 저그가 막 변이를 점막 없이는 안 돼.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변이 완료. 어, 맙소사. 못 볼 걸 봤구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변이 완료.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긴급 뉴스입니다. 용암 도룡뇽, 줄여서 용암용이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군단이 굶.
변이 완료. 어, 맙소사. 못 볼 걸 봤구만.
강한 자가 살아남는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명령을 내려라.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가스가 떨어졌어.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군단이 굶주렸다. 군단의 분노를 느껴봐라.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복수 완수하리라. 명령 군단이
여기 새로운 진화가 완성됐어.
죽일 준비가 되었다. 복수 완수하리라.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여기 새로운 진화가 완성됐어.
완수하리라.
변이 완료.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명령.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준비가 군단이 명령을 내려 듣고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명령을 내려라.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꾸나.
살아남는 법. 죽일 준비가 명령을 내려.
안정화 장치가 칠십오 퍼센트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듣고 있다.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처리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명령을 내려라. 군단이 굶주렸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죽일 준비가 되었다. 듣고 있다. 군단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있다. 군단 죽일 준비가 되었다. 간명 군단이 굶주렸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명령대로. 명령을 내려라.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처리 완료. 어, 맙소사. 못 볼 걸 봤구만.
알았다. 죽일 준비가 되어 명령을 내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명령을 군단이 굶주렸다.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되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법. 복수를 완수하리라. 명령대로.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야.
명령을 내려. 군단이 굶주렸다. 듣고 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군단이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명령을 내려라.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